Galactic Lander.
끝나창 있어.
저기요?
예.
제가 또 어쩔 수 없이 갓겜을 찾아버린 것 같습니다.
에휴, 맨날 똥겜.
오, 오프닝. Vote for a level.
어?
레벨이 있어. 1레벨부터 하자.
그래, 1레벨부터 하자.
그럼 난 2레벨. 오케이.
젠장.
Start game. 오, 뭐야. 또 출발할 수 있다.
이거 어떻게 야, 이거 조작이 뭐야? 이거 조작이 뭐야?
A를 누르면은 왼쪽에 있는 게 나가. 그리고 D를 누르면은 이쪽에 있는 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자! 잠시만!
아, 잠깐, 잠깐, 잠깐.
1레벨도 클리어를 못하면 어떡해. <laughs> 마이 그 자리. 아, 나 다리.
야, 뭐야, 나 너의 기분을 이어받았어.
나 다리가. 야, 그래. 야, 그래.
야,
야, 우리 깰 수 있을 것 같아.
나 개잘해. 갑자기 너의 기분을 이어받았어. 어? 드디어?
오! 됐다! 우리 드디어 깼어.
아,
<laughs>
Nice. Next level.